청양 알프스마을 얼음분수 축제 현장에서 전해드리는 충남통 함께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특별한 손님을 한 분 더 모셔볼 텐데요. 우리 청양 알프스마을 얼음분수 축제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도 사랑과 관심이 크다고 하십니다. 그런 소문이 자자하던데 어떤 분일까요? 바로 이석화 청양 군수님께서 직접 축제 현장을 찾아주셨는데요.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먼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시청자 여러분, 여기가 어딘 줄 아세요? 대한민국의 알프스 마을입니다. 충남 청양 칠갑산하에 있는 알프스 마을. 얼음축제가 한참 벌어지고 있는 곳인데요. 한 번쯤 오십시오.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후회하지 않을 그런 멋진 축제 현장에 저도 직접 이렇게 나왔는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가 항상 청양군 소식은 충남통을 통해서 자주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렇죠. 저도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러고 계세요?
예, 예.
안 그래도 지금 제가 여쭤보려고 했는데 저희 충남통 자주 보세요?
아, 예, 예. 예, 자주 봅니다. 아주 즐겨보고 있습니다.
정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 <laughs> 예.
자, 이렇게 올해로 8회째를 맞는 얼음분수 축제 현장에 제가 직접 나와보니까요. 정말 어디에 눈을 돌려도 정말 장관이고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우리 군수님께서는 이 축제 현장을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항상 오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요.
<laughs>
아, 제가 처음부터 여기 왔습니다. 개장할 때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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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개장할 때부터 1회부터 쭉 보신 건가요?
그때는 이제 1회 개장할 적에는 민간인 신분이었고, 예, 예.
<laughs> 네.
그때부터 왔는데, 우리 여기 추진위원장을 제가 잘합니다. 그 아주, 그 미친 사람이에요. <laughs> 미치지 않고 이거 못합니다.
<laughs>
바로 이곳이 바로 저 뒤가 칠갑산 정사입니다.
네.
그 칠갑산 자락에 있는 곳인데, 올해가 8회째인데 제가 처음부터 계속 참석하고 있는데, 날로 발전해서 다른 지역에서는 그 축제 하나 갖고 얼음이 안 얼어서 축제를 못한다, 포기한다 그랬는데 우리는 지금 축제를 다 하고 있잖아요.
네.
바로 이곳이 그런 곳입니다.
네.
예, 예,
맞습니다. 아이고, 정말 우리 군수님의 또 자랑이 이어지실 것 같은데, 군수님이 보셨을 때 이렇게 매년 군수님이 직접 찾으시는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예, 예.
자랑을 좀 해주세요.
예, 왜냐면 제가 여기를 매년 찾아와 갖고 이분들하고 같이 하는 이유는 우리 지역의 관광 상품입니다, 이게. 예. 우리 여기에서 적어도 1년에 상당 한 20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오기 때문에 우리 주 관광지라 제가 와서 이분들하고 호흡을 같이 하면서 개발할 거 있으면 개발하고 학계 자문도 하고 조언도 하고 그러는데 날로 변화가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군청의 힘을 빌리지 않고서도 이제는 제 걸음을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꼭 제가 보고 오고 있죠.
정말. 그래서 그렇게 매년 이렇게 찾아주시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추운 날씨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긴 했지만요. 방송 보시고 또 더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도록 우리 청양 얼음분수 축제 자랑 좀 마구마구 해주세요.
예. 예.
거기 우리나라 사람들이 스위스의 알프스를 보겠다고 뭐 비행기 타고 뭐 그 먼 길을 간다 소리 듣고 내 우스워서 왜 거기를 가느냐 말이에요. 제가 갔다 왔어요.
네.
스위스를 갔다 왔는데 거기나 여기나 오히려 거기는 말도 못 알아듣고, 예? 여기가 훨씬 낫더라. 가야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바로 이곳이 알프스 마을이고 이곳이 겨울의 힐링 장소입니다. 어린 학생들한테 오셔서 좋은 추억을 남겨줬으면 좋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우리 청양의 알프스 마을이 뭐 다른 외국 갈 필요 없이 우리나라에서 정말 즐길 수 있는 자랑거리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요.
그렇죠.
예, 여기 와보시면 아, 이런 데가 대한민국에 있어?
<laughs> 음, 음.
이런 생각을 다 갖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가시는 분들 물어보면 다 그렇게 답변할 거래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 군수님, 우리 이 알프스 마을의 이 얼음 분수 축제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앞으로 좀 계획 같은 것도 있으면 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예. 우선 이 알프스 마을의 자랑거리는 이 지역 주민들 모두가 참여했다는 거.
네, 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한두 사람이 끌고 가는 것이 아니고 전체 주민들이 참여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는 인근에 있는 주민들까지도 함께 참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음,
여기 이제 보면은 전에보다 작년보다도 상당히 변화가 왔어요. 이런 뭐 기차도 들어와 있고 또 얼음왕궁도 들어와 있고 매년 변모해가지고 새로운 모습을 매년 다시 보여준다.
네, 음, 음, 네.
이것이 특징이죠. 예, 예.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발전시킬 겁니다.
그래요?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우리 또 시청자분들도 많이 기대를 하시고 또 기다려 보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군수님, 우리 알프스 마을에 대한 자랑은 정말 끝이 없는데요. 또 우리 청양에 대한 자랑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자, 많은 분들이 청양을 찾으셨어요.
예, 예.
오셔가지고 좀 즐길 수 있는 먹을거리, 볼거리 자랑 좀 해주세요.
아, 이건 뭐, 이 짧은 방송 시간에 다 말씀을 올릴 수는 없는데, 요약한다면은,
<laughs> 네.
대한민국에서 가볼 만한 곳이 어디냐?
음,
그러면 청양이다. 이렇게 지정을 해도 된다.
음,
이렇게 생각하고, 우선 먹거리는 여기가 시골입니다.
음,
그러니까 시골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산간지방이라고 저희들은 그렇습니다.
네.
산간지방에서 볼 수 있는 먹거리 다 있습니다. 뭐든지 다 있습니다.
음, 어,
예, 이렇게 하고 관광거리는 우리 청양군에 그동안에 지정된 게 충청남도에 55개의 관광거리가 있거든요.
음,
도청에서 지정한 게 그것이 네 군데가 있어요.
어,
예, 칠갑산, 장곡사, 천문대, 고운식물원 이런 게 있는데 바로 여기서 막 한 500m쯤 떨어진 데가 출렁다리입니다.
아, 그렇죠.
유명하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하죠.
네.
뭐 토요일 일요일이면 발 들이놓을 데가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황룡에 대한 전설이 옛날부터 내려오고 있습니다. 황룡. 그것은 뭐냐면 죽어가는 어린이를 황룡이 자기 몸을 다리를 만들어 가지고 그 아이를 병 고치게 했다.
음.
이게 천년 묵은 용이 승천하려고 하다가 그 아이를 살려주고 승천을 못해서 지금 요 못 속에서 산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못에 대해서 생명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올 4월 셋째 주쯤 꽃 피고 세울 때 용의 울음소리를 세계적으로 최초로 탄생시킬 겁니다.
네. 네.
그것이 대표적인 관광지가 될 것이고, 요 바로 칠갑산 너머에는 또다시 백제시대부터 내려오는 거북이에 대한 전설이 있어요.
음. 어.
예, 그 거북이가 어떤 그 선비가 거북이로부터 알을 2개 받아가지고 그 집안 대대로 장수를 했고 벼슬을 했다 하는 그런 전설이 있는데, 바로 그 앞 냇물에는 황금 자라가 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세계에서 유일하게.
<laughs> 네.
변이종이 아닙니다.
음.
2002년도에 잡혔고 2013년도에 잡혔고 지금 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것을 황우석 박사님께서 복제에 들어가서 지금 연구 중에 있는데, 요걸 접목해서 황금 복 거북이를 만들어 놨는데, 전설적으로 얘기한다면 거기 와서 소원을 빌으면 자기 소원을 다 달성을 하고, 또 거기에 지금 거북이가 알이 깨어나는 거북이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그 거북이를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 후손이 아주 큰 인물이 된다.
음.
이런 전설이 있거든요.
네.
이 청양에 오시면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 체험거리 다 있어요. 어제도 중국에서 노년 사이클 선수들이 전국 중국 각 성장 대표 11명이 여기 와서 팜 파티를 해가면서 1박 2일 하면서 거길 다 둘러보고 가셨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앞으로 중국 관광객도 상당히 몰려오지 않겠나, 저희들은 이렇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제가 그래서 안 그래도 사실 여쭤보려고 했거든요.
아, 예.
우리 청양의 뭐 황룡, 복거북이 이렇게 좀 관광 마케팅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참, 네, 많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영물을 이용한 관광 마케팅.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부분을 이미 또 얘기를 해주시긴 했는데, 근데 앞으로의 좀 계획이나 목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아, 그러니까 요것을 좀 더 활발하게 하는데, 올 7월 1일 날이면 저기 체험장이 나옵니다.
네.
그게 이제 백제시대부터 내려오는 우리 지역에는 가마터가 있어요.
음, 아, 네.
그렇게 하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생산되던 금광이 있었는데, 저희들이 추측컨대 백제시대에 백제 왕궁에서 쓰던 도기, 그릇이죠.
음, 음, 네.
그렇게 하고 왕궁에서 쓰던 금, 이것이 우리 지역에서 생산된 게 틀림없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것이 체험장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청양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아주 유물이 많습니다.
음,
국보급 유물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그것도 전시가 되고, 막 이렇게 하면은, 굉장합니다.
음, 음,
아주 자랑거리가 시간적으로 뭐 다 말할 수가 없어서, 저는 좀 특별히 한번 좀 초대해 주시죠.
<laughs> 네.
제가 자랑 좀 하게.
아, 정말 저희가 초대해도 될까요?
예, 그러면 좋겠습니다.
정말요? 그럼 저희가 다음에 또 충남통에서 시간을 내서 초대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럼 군수님 오셔가지고 우리 청양의 자랑을 마음껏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요, 또 군수님, 저희 지역 주민들에게 또 청양 많이 놀러 오세요.
예. 예.
또 이렇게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우리 청양 군민 여러분, 이곳이 바로 대한민국 국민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내년부터, 그리고 올해도 왔었는데 외국인까지도 찾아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양 군민은 이곳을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람들이 다 미쳐 있어요.
<laughs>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우리 군수님 정말 말씀이 정말 따뜻하시고 정말 친근하시고 정말 우리 청양 주민들이 든든하실 것 같아요.
예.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추운데 고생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홍보 많이 해주세요.
네.
예, 예.